길드 공포 말고 다 온 거 아닌가? 아, 한 명 빼고 다 왔구나. 전준 다시 하겠습니다. 영해업 음식 확인하시고, 아, 제가 음식을 안 먹었네요. 잠시만요. 한 번 아직 안 오셔가지고. 네, 카운트 할게요.
다섯, 넷,
오, 사, 삼, 이, 일, 갑시다.
둘,
가지치기를 좀 해야겠어.
도발했어요.
불에 타더라도 새싹은 건드리지 마라.
이동 준비. 이동, 밀리 쪽이네요. 일은 도발.
해충은 가만히 둘 수 없지.
자, 스턴 준비. 스턴, 스턴 어뢰. 법사님들 어뢰.
하나.
도발했고요. 쫄부터 캐스터분들은, 네임드 고정 딜링 하신 분 누구죠? 도발.
네 초라한 정신도 힘이란 게 뭔지는 알겠지?
자, 이동 준비. 피해요. 오른쪽으로 빠집시다. 도발했고요.
다시
불에 타더라도 새싹은 건드리지 마라.
태양 붕괴.
햇살은 따뜻하게 내 꽃을 비추지만 네 뼈는 태워버릴 것이다.
자, 이 단계. 저 공 나올 거예요, 공. 도발했고요.
빛이 죽으면 너도 죽는다.
자, 광. 대기. 역삼은 양꾼 흑마님들만 쳐요. 역삼 치세요, 역삼. 터트려요.
해충은 가만히 둘 수 없지.
해충 나와요. 스턴 준비. 저건 가만히 두시고. 스턴. 양, 캐스터분들. 덩쿨딜.
셋, 둘, 하나.
덩쿨딜.
불에 타더라도 새싹은 건드리지 마라.
고위식물학자 도발. 고위식물학자요. 저 계속 탱인데. 이거 도발해 주셔야 되는데. 네.
네 초라한 정신도 힘이란 게 뭔지는 알겠지?
자, 피할게요. 오른, 역삼 방향으로. 도발했고.
생명을 형성하는 세 가지 지식의 힘에 맞서겠다는 것이냐?
자, 당면하고 왔어요. 이쪽에 바닥 한번 깔고 갈게요.
너도 죽는다.
아, 이동. 요거 빨리 터트리고, 다시 그쪽 가서 바닥 깔고 올게요.
대상을 정해야 합니다. 자연은 진정 감사하는 자에게 양분을 주지.
이동, 이동, 깔았고. 어디 갔죠? 비전. 비전 도발했고요.
밤이 너에게 드리운다.
블러드 안 썼나요, 우리? 블러드 안 썼네? 블러드 쓰세요.
빛이 죽으면 너도 죽는다.
플라즈마, 역삼, 양꾼, 흑마님들.
해충은 가만히 둘 수 없지.
둘, 하나.
자, 기생충, 얼회, 스턴. 캐스터분들.
불에 타더라도 새싹은 건드리지 마라.
바닥 끝까지 피해요. 캐스터분들, 히, 조심. 오우씨, 쫄 졸라 빨라졌는데, 딜 안에서.
네 초라한 정신도 힘이란 게 뭔지는 알겠지?
쫄 아직 안 잡혔어요. 쫄 잡아요, 쫄. 오우씨. 쫄 증식했다. 뺐네, 아니네.
자연은 진정 감사하는 자에게 양분을 주지.
마무리합시다.
누가 내 아이들에게 물을.
쭉, 쭉, 쭉. 갑시다. 센터로.